돈 새는 구멍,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. 오늘은 바로 점검할 수 있는 스마트 소비 습관 다섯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구독 서비스 점검 후 해지. 안 쓰는 구독이 매달 자동 결제 중일 수 있어요. 한 달에 한 번 구독 정리 데이 만들기. 두 번째, 카드 자동 결제 내역 정리. 소액 결제가 모이면 큰 지출. 카드 앱에서 자동 결제 목록 꼭 확인. 세 번째, 충동구매 전 이십사 시간 룰. 하루만 지나도 사고 싶은 마음이 줄어요. 다음 날에도 필요하면 그때 구매해. 네 번째, 이월되는 물건부터 사용. 집에 있는데 또 사는 게 가장 큰 낭비. 세제, 화장품, 식재료 먼저 소진. 다섯 번째, 현금처럼 쓰는 포인트 챙기기. 포인트도 돈입니다. 소멸 예정 포인트부터 사용하기. 절약은 참는 게 아니라 관리입니다. 오늘부터 돈의 흐름을 직접 잡아보세요. 더 많은 절약 꿀팁이 궁금하면 좋아요 and 구독. 여러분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